11월 15일 김장배추와 무가 잘 자라줬습니다. 올해는 어른들로부터 김장 받는 것을 졸업하려고 합니다. 특별 강사로 섭외한 60년 경력의 엄마와 김장 만들기 고고싱!
여기
배추 숨 죽이기는 김장 만들기에서
감자를 또 잘.
감자야? 뒤집게 에다가.
가장 중요한 첫 단추입니다.
오.
뿌리 부분을 깔끔하게 잘라주고
<laughs>
고구마 여기 있잖아 우리. 딱 잘라요? 먹고 있잖아.
딱 잘라. 그래야 숨이 진짜 확 나지.
잠깐 잠깐 좋아.
아이, 한번, 그리고 한 번 잘라.
아, 오 좋네 엄마.
두 번 잘라. 그럼.
우와.
너무 세상. 그 먼저 이걸 한 번 더 잘라.
봐봐.
좋아, 좋아.
배추를
전송아.
<clears throat>
세어서 뿌리부터 2등분합니다.
우와.
이거를 이 정도만 잘라. 이 정도만.
예?
이 정도만.
살짝 잘라요? 끝까지 자르지 말고 여기를?
가만히 잘라봐.
저희는 배추가 크지 않아서
그만, 그만.
아 이렇게?
응.
2등분했지만 큰 배추는 꺼내 먹기 편하게 4등분해도 좋습니다.
여기 어디?
응.
더 밑에까지?
뭐, 이제는.
됐어요?
여기다 소금물 쳐갖고, 이제. 또 이제.
소금물에 절이기 단계는 1. 저녁 6시에 소금물에 담가놓고 2. 골고루 절이기 위해 밤 12시에 위에 있는 배추를 아래로 내리고 아래는 위로 올리고 3.
요거 뿌리면 돼. 근데, 이런
뿌리면서.
새벽 6시에
놈에다가,
예.
물로 3에서 5번 씻어내고 4.
요거 걸어주냐.
예.
양념 준비하는 두세 시간 정도 물기를 쫙 빼줍니다.
이거 걸어주면, 뒤집을 때. 처음에 보고.
아, 처음에 돼요?
처음에 큰 놈은 그래. 이러면 안 커서 얼른 죽는다. 이렇게 해. 그러면 내가 저 달아라 옮길란 게.
예.
너 뛰어뱅이 들어가.
아, 계속 씻어야 돼요, 이거를? 예.
야, 이거 나란히 나온다.
나란히 나요?
그래, 여기 이렇게 놔두고, 해 먹으려면 이거 조금 해야 한다, 그 말이야.
여기, 여기, 여기.
원석이 알겠니? 원석이 아직 안 돼.
자.
나, 아니, 이제 숨이 이렇게 한번 또 손을 봐야 한 것이야. 10시, 12시에 또 한번 손을 봐. 이렇게. 건물로 다 해. 누구든지. 암시야. 물 버리지 마. 이거 찍으려고.
아, 엄마, 이거 안 돼, 엄마. 그러니까, 12시에 어떻게 하는데, 이거를?
해갖고, 이러면 다 이제 해놓고 소배치가 무기로 올라오고, 요놈이 밑으로 들어가게.
아, 소금이, 아, 소금이.
그래야 숨이 죽지.
원래는 저녁 6시간, 새벽 6시간 절이기 위해 밤 12시에 뒤집어야 하지만 11시에 했습니다.
이거를? 밑으로? 이렇게? 아, 이렇게?
요 무기치가 올라와야 하는 게. 소배치 어른들 그래갖고 돈이 없어 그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저거도 돈이 돈은 충분한데 하나님을 이렇게 부수가.
자, 자, 자,
자꾸 다 해줘. 저거를 세 번 더 잊혀야 돼.
배추 위에 무거운 걸 올려서 소금물에 잘 잠기게 합니다.
한 4번 정도 씻는다고?
응. 세 번 씻으면 좋은데 니가 는 배추가 뭐 있으니까 한 번 더 씻어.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놔요?
응, 물 빠져. 그리고
두 번 씻고.
요리하면 건져, 요리하면 건져 지금. 이제 네 번째. 아니 세 번째.
지금 세 번째잖아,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 치면 좋은 거지.
있네.
앞으로 한 번 더 있어야 이제 네 번째.
이제 네 번째.
제가 그럼
5번 헹군 이유는 저희 배추는 농약을 전혀 안 해서 벌레가 있어서입니다. 양념을 준비하는 동안 두세 시간 배추를 말리고 나서 빨래 짜듯이 물기를 짜줍니다. 파, 갓, 무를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갓을 한 줄기씩 다듬습니다.
쌀 들어가 있어.
파도 요거는 김장김치에 들어가는 갓이네. 좀 다르네.
응,
약간 이거는 보랏빛이 나고, 저거는 그냥 초록빛이 나고.
응. 저거는
조그만 건 머리 안 잘라도 돼.
잘라온 것도 하지 마. 그런 거는 굵은 놈.
굵은 거야?
굵은 거를 궁구댕인 게 김치가 딱 그런 게라고 온 거야. 나도 어르신한테 다 배웠다.
다 손질 다 끝난 거예요, 파는?
이제 여기 자르기만 하면 돼.
아, 이걸 잘라요?
저기다.
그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파는 다 이렇게 잘랐네요, 그쵸?
이제 파 다 잘랐어.
요렇게, 이렇게.
저것도 금방 잘라. 굵은 놈은 저기에.
굵은 거는 쪼개라는 거잖아요, 엄마.
예, 잔 놈 하지 말고.
예.
중간만 딱 잘라내.
이 갓도 이렇게 자르는 거잖아요, 그쵸? 갓.
안 하고 같은 거 잘라.
같은, 아까 파랑.
응.
여기는 저기 햇볕이 잘 안 드는 것 같아요. 뒤쪽. 세 개는 깍두기요?
응.
깍두기 이거 세 개는.
달고 맛있겠냐.
요거는?
김장 끝나고 나가면 사람들이 모이게. 해외 사람.
엄마 이거 딱 이게 무는 이 정도면 되잖아요, 그쵸?
응, 많이 하는 거야.
지금 그러면 여기 파랑 갓이랑 무 이 세 가지 있는 거죠?
이런 절반, 이거 하면 절반이나.
멸치 다시마 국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내가
이만큼 우선 넣어요?
넣어. 조금 더 넣어. 그래갖고 다시마 넣어. 한 잔만 더 넣어.
이만큼?
좀 더 넣어. 응, 그만해. 한 절반만 다려.
이제 팔팔 끓어서.
응? 한 절반만이.
엄마 이거 이제 이거 식히면 된다 이거죠? 이거를 끓은 거를.
응, 뚜껑을 딱 열어. 그다음에 풀린다. 딱 물 빠지게. 물이 많아갖고.
이번에는 찹쌀풀.
따라.
예.
그만. 조금 더 딸래. 됐어, 이제. 여기다 물을 많이 부어놓으면 반죽이 안 돼.
이거 얼마큼 넣어요, 그러면?
이거 아니요, 이거 맞냐, 이것도 근데. 찹쌀을 갖다가
묽게 하는 거 아니면 걸쭉하게 하는 거예요? 묽게.
걸쭉하니 이제 풀을 써.
풀을.
김치 연어가 맛있어라고.
그러니까.
부드러우라고. 이걸 안 들어가면 안 부드러워. 뻗시오. 엉덩이.
이거 그러면 찬물로 하는 거예요?
찹쌀가루.
찬물로 이렇게 찬물로 반죽을 한다?
간 반죽을 해야 해. 응.
네, 덩어리가 지지 않게.
풀 쓰는 거죠?
정어리가 아니야.
풀 그게 아니라.
미리 씻은 거예요.
네.
엄마 이 풀은 한 몇 분 정도 해요?
아야, 끓어야지. 엄마 이런 건 너 모른 치고 다. 다 식어야 돼. 나도.
향이 좋은 청강도 잘게 다집니다.
골동으로? 골동으로?
칼로.
이제 본격적으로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뭐예요, 엄마?
액젓.
멸치 액젓?
정확한 계량보다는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이거는 마늘.
마늘.
엄마의 감각이 제대로 발휘됩니다.
이건 더 넣어.
그렇게 크지 않은 배추
청강.
마늘 생강은
20포기를 만들 양념입니다.
다진 거?
요렇게 짜서 넣을까 건다. 찌그리는 애기들이 <laughs> 먹으면 더 썩하는 게 깜짝 놀랄까.
아, 그치, 그치, 그치.
응. 마늘은 그런데 이거 이거 짜서 넣고 이제 또 요만큼
짜서. 청국자.
<laughs>
두 국자야? 두 국자 오네.
모르겠다. 이제 이거 내가 이거를 먹어보고 싱거면 더 넣어야 하고.
두 국자 반. 먹어. 네. 청강이야 이게?
청각.
향이 좋다고?
향이 아주 청각이다. 알아.
고춧가루?
이거 고춧가루.
얼마큼 넣어요?
<laughs> 나 대고 놓은 게 잘 모르겠다. 네가 보고 그래야 내가. 야, 요.
설탕 얼마만큼 넣어요?
조금만 넣어, 조금.
조금만.
이제 한번 먹어보고. 헬라만 부숴볼래? 또 먹어보고 하게. 무서운 게.
그거는 풀? 풀은 다 부어요?
먹어봐. 나 대본에 못 쳐. 먹어보고 치고 먹어보고 치고 그래야지.
<clears throat> 방금 친 거 다 이제
나 한 손이라 우선해.
쫙 저으면 돼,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서.
한 손, 손에 묻으면 다 하는 게 한 손으로만 우선 하라고.
네. 한 손으로?
우선.
아, 물인데 어떻게 이거?
또 손 그걸 쓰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젓국이야.
냄새 좋네.
아, 냄새 좋고 말고 가진 양념 다 들어갔냐.
엄마 이쪽 봐, 이쪽.
아, 연음만 더 열랑 없다. 왜냐면 알타다 넣고 또 갓김치 넣으려니까 이것만 넣어야겠다.
비주얼 덕분에 입안에 침이 감도네요.
호세야 니가 싸서 넣어.
먹어보면서 양념간을 맞춥니다.
간이 짠가 싱거냐 그런 이제 모른 게.
한번 드셔보세요.
엄마가 달아서.
너 먹고 난 이거 이제 뜯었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또 있어.
여기 있어요. 그럼 맛이 어찌냐? 어때?
몰라요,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그러니까 다른 게 어쩐지 그런 거.
맛있어? 짠 여친이도 먹었어?
안 짠 것 같아요. 딱 좋은 것 같아요.
안장 같아.
먹어봐요.
액젓을 좀 더 쳐야지 안장.
맛있어, 근데. 맛있어.
설탕 조금 넣을까?
왜요?
설탕은 조금.
설탕을?
나.
됐어요?
이건 양 설탕이 아니야.
맛있는데, 엄마? 진짜로? 아니, 봐봐.
하얀 또 한 번 먹어봐.
맛있어요, 엄마.
맛있어?
이제 쌤 한번 떼?
좀 넣어야죠.
음.
양념속 만들기 이렇게 끝났습니다.
골고루만 바르고 너무 많이는 하지 마.
음.
모자라면 또 그러잖냐?
네.
마지막으로 양념속을 배추에 넣어주면 김장 만들기도 마무리가 됩니다.
근데 요거 담아갖고 이제 국물이 흐르면 이제 김치가 흑어져 버리잖아. 근데 물을 쪽 빼란 말이에요.
이번 김장 만들기를 하면서 느낀 점은 첫째, 정말 쉬운 게 아니었구나. 둘째, 장모님과 엄마에게 감사한 마음입니다.
아유, 그래서 배추가 조금 달고 씹더라.
갓김치와 깍두기, 달랑무김치는 다음 영상에서 소개하겠습니다.